두려워하는 마음의 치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느니라. 공황장애, 불안장애인이 많습니다. 갑자기 무슨 일이 터질 것 같은 심한 불안 발작으로 신체로 이상 증상이 나타납니다. 비행기 타면 추락할 것 같은 심한 불안증으로 비행기를 타지 못합니다. 성경의 365번 두려워 말라는 것은 매일매일 두려움과 영적 전쟁에서 이기라는 당부입니다. 죄인은 죄에 대한 저주, 벌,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죽음은 생명의 해체입니다. 인간은 보존 본능이 있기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강합니다. 사람은 소의 홀로됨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은 사탄의 속임수이기도 합니다. 사탄은 과거의 경험을 자극해서 실제 상황이 아닌데도 두려움을 갖게 합니다. 두려움은 비상벨이어야지 시도 때도 없이 울리는 것은 사탄의 역사입니다. 신앙생활의 3단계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애굽에서의 두려움은 바로의 핍박과 위협의 두려움, 광야에서의 두려움은 홀로됨의 두려움, 가나안에서의 두려움은 강한 성, 철무기, 골리앗과 같은 거인들과 전쟁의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 장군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예수님은 12 사도들에게 전도자의 처세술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사람을 조심하고 절대 핍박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영혼과 몸을 지옥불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우리는 신앙생활에 세 가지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용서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나는 절대 홀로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사랑하는 주님, 내 안에 죄의 형벌, 죽음, 미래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삶을 불안하게 하는 두려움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